자, 반갑습니다, 학생들. 자, 오늘은 Common App에서 매년 일월 달에 원서가 다, 일월 일 일, 일월 십오 일 날 원서가 다 들어오고 나면 통계를 얘기하는 게 있거든. 트렌드 분석이 되겠어. 어, 몇 개의 원서가 늘, 늘었어? 예년보다 줄었어? 뭐 SAT, ACT 스코어는 보낸 사람은 어떻게 돼? 뭐 이런 트렌드, 트렌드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입이 커졌니? 자, 시작해보자. 출발. 자, 여기서 Common App에서 매년 발표하는 서류인데 PDF 파일을 다운로드 해왔지롱. 보시면은 데드라인 업데이트, 원서 다 들어오고 First Year Application 일 학년 지원자들 trend through 일월 십칠 일까지 해가지고 뭐 저것저것 써놨어. 그래서 여기 아래 이렇게 쭉 보면은 이 삼 년 전부터 코로나 시대가 시작되면서부터의 트렌드를 여러분들이 볼 수는 있어. 원서 계정은 몇 개가 늘었고 뭐 지원자는 몇 명이 됐고 뭐 어떻게 늘었고 그래프들 여기 쭉쭉쭉 설명해 놓는단 말이야. 어, 여기서 이제 zip code로, 그래서 부자 동네 사는 zip code, 그 다음에 뭐 중산층의 zip code, 그 다음에 이제 가난한 소득이 낮은 층의 zip code, zip code별로 또 이제 분석을 열날이 또 해요. 그래서 뭐 적어놨고 뭐 지역별로 어디가 늘었고 뭐 줄었고 뭐 이런 것도 여기다 표시를 해놨어. 그러니까 보면은 어디 늘은 속도, 이 지도에서 딱 보면은 요 색깔, 요 초록색이 약간 뜬 거, 근데 파란색으로 가면 갈수록 열나 많이 오른 거, 뭐 이제 요런 느낌 정도야. 자, 그 다음에 삼 년에 뭐 트렌드, 이렇게 트렌드들을 많이 분석을 한단 말이야. 뭐가 어떻게 되니. 요거는 SAT 테스트, 뭐 ACT test score를 보낸 자들 해가지고 넣은 건데 십구 년도는 앞전에 본 학생들이 많으니까 칠십칠 퍼센트 예년. 그러다가 작년에 사십사로 들었다가 이제 조금 올라가는 추세야. 사십구로. 내년에는 요게 좀 더 올라가겠지 싶어. required 하는 대학들도 이제 슬슬 늘어가고 있으니까 예년으로 돌아가겠다는 거지. 그렇다는 거. 뭐 트렌드들 여기 쭉쭉 내려보면 나와 있는데 이게 여기는 이제 어떤 표냐면 다 정리해놔서 이따가 다시 설명할 거야. 근데 들어가기 어려운 확률, 그러니까 입학률이 낮은 대학교들이 더 늘었냐, 입학률이 무난한 대학이 늘었냐, 뭐 이런 얘기도 정리를 해놔서 좀 이따가 얘기를 할 거고, 여기에서 보면은 test score reporting 하는 거, 이게 저소득층, 그래, 아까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저소득층이 몇 프로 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highest income이야. 고소득이 있는 가정에서는 어떻게 되는데 해서 좀 높지. 예년에는 뭐 여기 몇이냐, 칠십일에 칠십팔 정도는 요즘에는 삼십구 대 오십삼 이렇게 되니까는 이게 아무래도 소득이 있는 사람이 시험을 더 많이 가기는 해. 여기 요거 interesting하다. 이십일 년도에 이 주별로 in-state, 그러니까는 우리 주 안에서 지원자의 비율, 그러니까 실제로 간 학생은 아닌 것 같아. 여기서 applicant라고 했으니까 원서 지원을 한 그 state에 살면서 그 state에 있는 무식이 대학으로 지원을 한 경우를 쭉 따져보니까 우리가 제일 관심 있는 미시간 삼 등 나왔어. 미시간에 살면서 미시간으로 지원하는 사람 구십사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자기 주의 만족도가 높다는 소린가. 이거는 뉴욕, 와, 대충 보자. 구십이 퍼센트.
선을 맞출 수가 없는데. 캘리포니아 UC 학교들 지원을 많이 할, 캘리포니아에 살면서 캘리포니아 어, University 캘리포니아든 캘리포니아 State University든 지원하는 사람은 육십팔인 것 같아. 나머지는 뭐지? 대학을 안 가는 사람 생각이 나고, 그다음 다른 out of state로 나가나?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어떻게 됐다는 소리지? 쭉쭉쭉 내려가서 일 퍼센트 나오는 건 뉴멕시코, 포르토리코, 디스트릭트 콜럼비아, 알라스카 이 퍼센트, 하와이 십이 퍼센트, 아이다호. 아이다호에는 대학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왠지 뭐가 없을 것 같지 않아? 되게 외진된 것 같아. 십칠 퍼센트, 노스 다코타, 와, 몬타나, 와이오밍 이런 데들은 진짜 middle of nowhere 같아. 어, 막 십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나온 데까지. 가만 있어봐. 나 고등학교 나온 로드 아일랜드 어디니? 우와, 이 top인데? 로드 아일랜드에 사는 사람들은 로드 아일랜드에 대해서 대학을 가는 게 팔십이 퍼센트. 어, 그렇구나. 아, 가는 게 아니지. 지원자. 지가 지 사는 주의 지원자다. 다시 정정, 정정. 자, 쭉쭉 내려가 보면 또 있어. 이게 regular decision의 원서의 볼륨을 얘기를 한 건데 무슨 색깔에 집중을 했냐면 요, 요 주황색 같이 빨간색이고 요거를 집중을 해서 보면 여기 빡 해가지고 제일 높아. 예전보다 early 때 이게 십일월 일 일이거든. 여기가 십일월 일 일 날은 훨씬 높아, 예년보다. 그리고 일월 일 일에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 일월 십오 일에는 또, 또 뚫고 나왔어. 더 높아. 일월 십오 일 마감인 학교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올해가 제일 빡센 것 같다. 뭐 이런 트렌드들이야, 여러분. 근데 여기서 어, 정리해 놓은 키포인트들 중에 중요한 것만 한번 읽어보자. 쭉 보니까는 요런 거 이 번 여기 여기 설명해 볼게. 자, 일월 십칠 일까지 들어온 원서 중에서 십삼 퍼센트가 increase를 했대. 예년보다. 전체 원서의 개수가 Common App은 십삼 퍼센트가 늘었다 이 말이야. 더 지원자가 많아진 거지 이제. 그럼 대학들은 인원 충족 인원을 늘렸냐? 아니지. 똑같아. 그러니까는 십삼 퍼센트 정도 들어가기가 더 어려워진 거야. overall 전체를 다 보면. 삼 번 내용 보면 applicant volume 전체 양 지원자의 양 중에 한 사람이 여러 개도 쓰니까 이 애플리케이션의 개수를 따지는 거야. 이제 applicant 사람의 수가 아니라 원서의 개수를 따질 때는 십구 년, 이십 년 사이클에 비해서 십구 퍼센트가 늘었고 이십 년, 이십일 년 사이클에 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또 올라서 구 점 팔 퍼센트가 올랐대. 계속 오르는 거야. 코로나 때 test optional 빡 때리면서 그때 이십 퍼센트, 그리고 작년에 또 십 퍼센트 계속 올라가는 거야. 원서의 수는. 오, 세상에 갑자기 태어난 애들이 많아지는 거니 원서 어떻게 계속 올라갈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요런 거, 이런 거 interesting 하지. Number of district international application, 유학생 지원자의 수도 엄청 늘었는데 십구 년에서 이십 년 사이클, 그러니까 코로나 시절 전에에서 보다는 삼십일 퍼센트가 늘은 거야. 어, 비중이. Domestic, 그러니까는 미국 내에서 미국 내 지원하는 거 십일 퍼센트 는 거에 비해서 유학생은 삼십일 퍼센트가 늘었다는 거야. 세 배가 더 늘었지. 제일 많은 유학생을 보유한 나라들 China, India 뭐 다 알았지만 캐나다, 파키스탄, 나이지리아. 와, 대한민국 없어졌는데 top 오에 안 들어가는구나 이제는.
육 등 될래나? 내가 유학하던 시절에는 우리가 삼 등이었거든. 중국, 인도 다음에 한국 이래가지고 했는데 어, 그 다음 한국은 어디가 있는지 진짜 궁금하다. 그래서 top 오에서 밀려났다, 대한민국이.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여기 보면은 test score를 standardized test score를 require 학교가 한 오 퍼센트 더 내려갔대, 이번 사이클에는. 근데 엠아이티가 어, 예전 비디오에서 한번 올린 적 없죠. 엠아이티가 올해 다시 test required 학교로 바뀐다고 하니까 이제부터는 트렌드가 다시 거꾸로 올라갈 것 같아. 다시 required 쪽으로 축이 좀 돌 것 같은 나의 개인적인 예상이 있긴 있어. 참고만 해, 여러분. 자, 여기까지고, 요즘에는 waiting 상담이 많어. Waiting 상담이 많아가지고 이제 예전에 작년에 어떻게 해서 학교에 붙었나 원서를 좀 봐야지 waiting을 풀 수 있을까 해서 원서를 받아보다 보면 확실히 조금 빈틈들이 있어서 아쉽게 waiting에 걸린 학생이 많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 이런 유튜브 채널도 꼼꼼히 잘 챙겨보고 컨설팅도 좀 할 수 있으면 하면서 프로필을 키워서 쓰기 바란다. 나 같은 사람이 추천하기엔 좀 애매하기는 한 면이 있지만 여러분들 참고해서 들어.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여러분. 바이바이.